오늘은 제2차 세계대전 당시 미군이 자랑했던 미친 물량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전쟁 역사에 조금이라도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미군의 엄청난 생산력과 물류 능력에 대해 들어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그게 도대체 얼마나 대단했는지 오늘 제대로 파헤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제2차 세계대전은 단순히 병력과 무기의 싸움이 아니었죠. 누가 더 많은 물자를 안정적으로 공급할 수 있느냐가 전쟁의 승패를 가르는 중요한 요소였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에서 미군은 말 그대로 치트키를 사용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예를 들어 전쟁 당시 미군이 생산한 항공기는 약 30만 대였습니다. 하루에 평균 170대 이상의 항공기를 만들어냈다는 말인데요. 이 수치는 독일이나 일본 같은 나라들이 꿈도 꾸지 못할 숫자였습니다. 전쟁 후반 미군은 사실상 하늘을 지배하고 있었죠. 따라가지도 못할 숫자로 항공기를 만들었기 때문에 적군이 항공 전력을 유지하는 데 큰 부담을 느끼게 했습니다. 그리고 이게 끝이 아닙니다. 미군은 12만 대 이상의 탱크와 240만 대 이상의 트럭을 생산했습니다. 심지어 독일군은 이런 트럭을 너무 부러워한 나머지 미군 트럭을 노획해서 사용할 정도였죠. 또 하나 놀라운 사실은 미군이 생산한 화기와 탄약의 양입니다. 전쟁 동안 미군은 약 250억 발의 탄약과 400만 정 이상의 총을 생산했습니다. 당시 미군 병사들이 우리는 절대 탄약이 떨어질 걱정을 하지 않는다고 농담할 정도로 충분한 양이었죠. 반면 독일과 일본은 끊임없는 자원 부족에 시달리며 병사들이 전투 중 탄약을 아껴 써야만 했습니다. 탄약뿐만 아니라 해군 함대에서도 그 차이는 명확했습니다. 미군은 항공모함 20척 이상, 구축함 800척 이상, 잠수함 200척 이상을 건조했습니다. 이를 통해 태평양 전선에서 일본 해군을 압도적으로 제압할 수 있었죠. 그리고 병사들의 일상적인 생활을 책임지는 물자도 어마어마했습니다. 군복, 방한장비, 의약품, 식량, 심지어 레크레이션 용품까지 미군 병사들은 단순히 전쟁 물자가 아니라 인간다운 삶을 유지하는 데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받았습니다. 이는 병사들의 사기를 크게 높이는 데 기여했죠. 미국이 이렇게까지 물량을 쏟아낼 수 있었던 비결은 뭘까요? 가장 큰 이유는 바로 미국의 총력전 경제에 있습니다. 전쟁이 시작되자마자 미국은 평시경제를 전시경제로 완전히 전환했습니다. 일반 시민들이 타고 다니던 자동차를 만들던 공장들은 순식간에 전차와 항공기를 생산하는 공장으로 탈바꿈했는데요. 특히 포드 자동차의 경우 B-24 폭격기를 만드는 공장에서 하루에 폭격기 한 대를 완성시키는 놀라운 기록을 세우기도 했습니다. 상상해보자면 현대와 기아 공장에서 폭격기를 조립하고 있는 것과 같은 상황이죠. 또한 미국 정부는 전쟁 준비를 위해 대규모의 계획경제를 도입했습니다. 전쟁 생산위원회가 설립되어 자원을 효율적으로 배분하고 생산 우선순위를 정하며 산업 전반을 전쟁 물자 생산에 집중시켰습니다. 이 위원회는 철강, 석탄, 고무, 석유 등 필수 자원을 통제하며 전쟁 생산량을 극대화했죠. 심지어 시민들은 일상에서 사용하던 고무 제품이나 금속 제품을 기부하며 국가적 노력에 동참하기도 했습니다.
여기에 더해 미국은 전쟁에 필요한 원자재와 에너지를 거의 자급자족할 수 있는 국가였습니다. 다른 나라들이 해외 식민지에서 자원을 수입해야 했다면 미국은 본토에서 충분히 자급할 수 있었던 것이죠. 예를 들어 미국의 텍사스와 오클라호마 지역에서는 막대한 양의 석유가 생산되었고, 이는 미군의 기갑 전력과 해군 함대를 지원하는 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또 하나 흥미로운 사실은 미국이 전쟁 비용을 조달하기 위해 대규모 전쟁 채권을 발행했다는 점입니다. 이를 통해 국민들은 전쟁 비용에 직접적으로 참여하게 되었고, 이는 미국 사회 전체를 하나로 묶는 강력한 심리적 효과를 가져왔습니다. 전쟁 채권 캠페인은 헐리우드 스타들과 유명 인사들이 대거 참여하며 큰 성공을 거두었죠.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미국의 인구와 노동력이었습니다. 당시 미국은 약 1억 3천만 명의 인구를 보유하고 있었으며 이 중 수백만 명이 산업 현장에서 일하며 전쟁 물자를 생산했습니다. 여성들은 로지 더 리베터라는 상징으로 대표되며 남성들이 전쟁터를 나간 자리를 대신해 공장에서 일했습니다. 전쟁 기간 동안 약 600만 명의 여성이 제조업에 종사하며 군수물자 생산력을 극대화했죠. 마지막으로 과학과 기술의 발전도 큰 역할을 했습니다. 미국은 전쟁 중에 맨해튼 프로젝트와 같은 대규모 연구개발 프로젝트를 추진하며 원자력과 같은 혁신 기술을 개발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무기를 만드는 데 그치지 않고 전반적인 산업 생산성과 효율성을 높이는 데도 기여했죠. 물자를 만들어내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를 적재적소에 배치하는 능력도 매우 중요합니다. 미군은 여기에서도 다른 나라들과 비교가 안 될 정도로 뛰어났습니다. 예를 들어 미군은 전 세계를 연결하는 물류망을 구축했습니다. 당시 미군이 사용했던 화물선의 총수량은 6,000척 이상으로 전쟁 중 가장 큰 규모의 함대였습니다. 이러한 선박은 전 세계에 있는 미군 병사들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실어 날랐습니다. 군복, 식량, 무기, 심지어 크리스마스 선물까지 말이죠. 또 태평양 전선에서는 또 다른 차원의 물류작전이 전개되었습니다. 광대한 해양을 가로지르는 이 지역에서는 물류가 단순한 보급을 넘어 생존의 문제로 여겨졌습니다. 섬과 섬을 연결하는 복잡한 해상 물류망이 구축되었고, 미군은 이를 통해 전투 병사들에게 필요한 물자를 안정적으로 공급했습니다. 예를 들어 이오지마 전투 당시에는 하루 약 2,000톤의 물자가 상륙군에게 전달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동식 병원선과 정비시설은 태평양 전선의 병사들에게 생명을 책임지는 역할을 했죠. 물류의 또 다른 혁신은 항공 보급작전이었습니다. 미군은 항공기를 활용해 지상으로의 보급이 어려운 지역에도 물자를 전달했습니다. 이러한 공중보급은 특히 정글 지역이나 적의 포위망 안에 고립된 병사들에게 생명을 불어넣는 역할을 했습니다. 대표적으로 버마 전선의 험프 항공보급 작전은 험준한 히말라야 산맥을 넘어 물자를 전달하며 연합군의 생존과 전투력을 유지했습니다. 또한 미군의 병사들은 사기를 유지하기 위해 세심한 물류 전략을 도입했는데요. 단순히 무기와 식량을 공급하는 데 그치지 않고 병사들이 집과 연결될 수 있도록 편지, 신문, 레코드 같은 개인적인 물품까지도 전선으로 보냈습니다. 이는 병사들이 심리적으로 안정된 상태를 유지하는 데 크게 기여했죠.
미군의 이러한 물량과 물류 능력은 단순히 자랑거리로 끝나지 않았고 실제로 전쟁의 흐름을 바꿨습니다. 유럽과 태평양 전선에서 미군은 적군을 압도하는 물량으로 승리를 거머쥘 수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 독일의 아르덴 공세 당시 미군은 단 며칠 만에 막대한 양의 물자를 최전선으로 보냈고 이로 인해 독일군의 마지막 반격 시도를 효과적으로 막아낼 수 있었습니다. 반면 독일군은 연료와 탄약 부족으로 공세를 지속할 수 없었죠. 물량의 차이가 전쟁의 승패를 가른 순간이었습니다. 또한 태평양 전쟁에서는 미군의 물량전이 일본의 저항을 완전히 압도했습니다. 미드웨이 해전 이후 미군은 점차 태평양을 장악하며 일본군이 더 이상 전쟁을 지속할 수 없게끔 만들었죠. 여기에는 미군의 항공모함과 전투기의 생산량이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여기에 더해 미군의 물량은 적의 전술을 무력화시키는 데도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독일군은 종종 질적 우위를 자랑하며 우수한 전차와 전투기를 보유했다고 말했지만 미군의 압도적인 물량 앞에서는 그 우위가 무의미해졌습니다. 예를 들어 독일군이 침몰시키는 미군의 군함보다 미군이 만들어내는 군함이 더 많았기 때문에 도저히 이길 수가 없었죠. 전쟁의 물량은 단지 전투 장비나 무기에만 국한되지 않았습니다. 미군 병사들은 전쟁 중에도 비교적 풍족한 생활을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 병사들에게는 초콜릿, 담배, 편지지 같은 일상용품이 제공되었고 이는 병사들의 사기를 높이는 데 크게 기여했습니다. 특히 K-레이션이라 불리는 전투식량은 병사들에게 필수품이었죠. 고기 통조림, 비스킷, 초콜릿바 같은 간단한 식량이 포함되어 있었으며 이 식량은 병사들에게 큰 위안을 줬습니다. 반면 독일이나 일본 병사들은 전쟁 후반으로 갈수록 식량 부족에 시달렸죠. 미군의 병사들은 정신 건강과 사기를 유지하기 위해 다양한 엔터테인먼트 프로그램도 지원했습니다. 예를 들어 미군은 전선에서 공연을 열기 위해 할리우드 스타들과 음악가들을 초대해 USO 쇼를 주최하기도 했는데요. 이러한 쇼는 병사들에게 큰 즐거움과 위안을 주며 전투 중에도 일상적인 삶의 일부를 느낄 수 있게 했습니다. 또한 병사들에게는 다양한 스포츠 용품과 레크레이션 장비가 지급되어 전투가 없는 시간에는 여가를 즐길 수 있도록 했습니다. 야구 경기나 카드놀이 같은 활동은 병사들 사이의 유대감을 강화하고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데 큰 도움이 됐죠. 그리고 미군은 편지와 소포를 신속하게 전달하기 위한 별도의 시스템도 운영했습니다. 병사들은 가족과 친구들로부터 편지를 받을 수 있었고 이는 그들의 심리적 안정감에 크게 기여했죠. 전쟁 중에도 사랑하는 사람들과의 연결을 유지할 수 있다는 점은 병사들의 전투 의지와 생존 의지를 높이는 중요한 요소였습니다. 이처럼 미군은 단순히 병사들을 전쟁 도구로만 보지 않고 인간적인 필요와 복지를 충족시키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이는 병사들의 사기와 효율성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쳤고 전쟁의 승리에도 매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앞서 살펴본 것처럼 미군의 물량은 단순히 생산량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미군이 전쟁을 바라보는 관점, 경제를 운영하는 방식, 그리고 전 세계를 무대로 하는 물류 전략이 모두 합쳐져 만들어낸 결과였습니다. 제2차 세계대전은 인류 역사상 가장 큰 규모의 전쟁이었고 이 전쟁에서 미군의 물량은 승리의 결정적 요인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들으니 정말 미친 물량이라는 말이 어울리지 않나요? 제2차 세계대전에서 미군이 전 세계를 지배할 수 있었던 물류 전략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세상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